좋은 뉴스가 쌓인다. 뉴스테이블.
I saw the fire in your eyes.
네, 오늘도 뉴스파다 뉴스테이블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대 정치외교학과 조재욱 교수 그리고 부산일보 강대한 기자 이 두 분과 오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실시간 채팅으로 이미래님, 김도연님, 그리고 나무님, 홍스님, 김도연님, 예, 등등해서 반갑다고 먼저 인사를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두 분과 함께할 이야기 지금부터 전해드리면 정치권이 이제 가상화폐 논란으로 굉장히 뜨겁습니다. 예, 정부 여당이 외교 논란을 빚고 있을 때 사실 그 전에 더불어민주당은 돈봉투 의혹으로 시끌시끌했다가 여기다가 지금 가상화폐 논란까지 덮친 상황이거든요. 그 중심에는 민주당의 김남국 국회의원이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인지부터 강대한 기자가 짚어주시죠.
일단 이번 논란 짚으려면은 위믹스라고 하는 코인부터 먼저 살펴보고 가야겠는데요.
예.
게임 회사 위메이드가 2019년 말에 만든 코인입니다. 2021년 하반기쯤 가격이 오르다가 위메이드가 위믹스를 대량 팔아 넘기면서 이제 실적을 부풀렸다라고 하는 의혹이 제기된 이후에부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고요.
네.
그리고 내리막을 계속 걷다가 지난해 12월 상폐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다시 재상장된 코인이라고 앞서 설명을 드리고요.
예.
이 코인을 이제 김남국 의원이 지난해 1월에 1, 2월 60억 가량 보유를 했다가 코인 실명제로 불리는 트래블 룰이 시행되기 직전인 지난해 2월 말에서 3월 초쯤에 전량 인출을 했다라고 하는 의혹이 지금 받고 있는 거거든요.
전량 인출을 했다라는 거는 뭐 현금화를 했다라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김 의원 이제 이번 의혹에 대해서는 이제 금융정보분석원에서 이제 수사 의뢰한 게 지난해 초쯤인데 아직도 수사를 하냐라고 하면서 지난해 초쯤의 사건을 아직도 들고 있다가 이제 특정 언론을 통해서 흘렸다라는 것은 정치 수사가 아닌가 싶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윤석열 정부의 실정을 덮으려는 얄팍한 술수가 아닌가라고 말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또한 뭔가 정치적인 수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군요.
예. 네, 예.
그리고 제가 그 전에 찾아봤을 때는 그 지난해 2월 말에서 3월 초 사이 인출했다는 의혹에 대해서 현금화가 아닌 뭐 이체라고 해명을 했다.
예. 아, 예. 아, 예.
예, 이렇게 알려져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현금화한 게 아니라 다른 거래소로 옮겼다.
아, 예.
이렇게 소명을 했었던데, 자, 어쨌든 가상화폐 가지고 논란이 됐었는데 어쨌든 돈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민주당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어떻습니까?
민주당이 이제 돈 정당으로 지금 <laughs> 전락을 했습니다.
예.
예. 그 정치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국민들로부터 공감을 얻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 공감은 합법성하고 달라요. 김남국 의원은 자꾸 나는 탈법 행위를 한 적이 없다, 합법적으로 돈 거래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공감하고 합법은 다르단 말이에요.
예.
예를 든다면 과거에 오래되었지만 미국의 일부 주에서는 그 식당 같은 사적인 장소에 흑인이나 유색 인종이 출입을 못하도록 금하는 법을 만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문 앞에 no black, no color 이런 게 이제 적혀 있으면 흑인들이나 유색 인종 못 들어가요. 그렇다면 주인이 흑인의 출입을 막았다든지 유색 인종의 출입을 막았다면 이거는 불법 행위를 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건 합법적인 행위인데 이 행위에 대해서 누가 공감을 하겠냐. 공감하고 합법적 행위는 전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점을 고려할 때 김남국 의원의 가상화폐 투자 탈법 행위, 합법 행위는 아닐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조사를 계속하고 있는데 사회 통념상 특히 공인으로서 떳떳하게 한 행동은 아니다, 행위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김남국 의원은 본인이 그 보유한 주식 9억 8천만 원치를 팔아가지고 가상화폐에 투자를 했다고 했는데, 우리 소시민의 입장에서 볼 때 거의 뭐 10억 원에 가까운 돈인데 이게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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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그럼요.
평생 뭐 만져볼 수 없는 그런 그 돈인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누가 공감을 하고 이해를 해주겠느냐.
예. 예.
가뜩이나 지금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고 그 우리 호주머니가 계속 마르고 있는 그런 실정이지 않습니까?
예.
이런 거 볼 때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를 수준을 감안을 한다면 김남국 그 의원의 이번에 가상화폐 사건은 비난을 받아도 뭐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예. 예.
여하튼 우리 국민들이 김남국 의원 그동안 열심히 의정활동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결국 이번 계기를 통해 가지고 이 탈법 여부와 관계없이 김남국 본인의 이미지는 실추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본인의 이미지를 먼저 떠올려 보면은 그 운동화도 있고요. 약간 그 허름한, 예, 해진 운동화 같은 느낌도 있고 검소한 이미지기도 했었는데 완전히 지금 바뀐 상황이 됐기 때문에 분명히 좀 정서적으로 공감을 해주는 국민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먼저 교수님께 여쭤봤었는데 분명 이제 위법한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제도상의 미비점이 또 분명히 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강대한 기자? 그러니까 돈봉투 사건이 마무리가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이게 덮친 거잖아요.
예. 네네네.
민주당 입장에서는 참 혼란스러울 것 같거든요.
아, 일단 민주당은 이제 사면 초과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사면 초과. 예, 예.
이제 아직 당내 이제 돈봉투 사건이 마무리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번 김 의원의 코인 사건까지 불거지면서 지지율에 부담이 오진 않을까 걱정하는, 뭐 우려하는 그런 분위기를 감지를 할 수가 있겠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사실 민주당 안에서도 김 의원 태도와 해명에 대해서는 말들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예.
대체로 가상화폐 투자가 위법한 것도 아니고 현재 국회의원의 재산 신고 대상에서 빠진 제도상 미비점도 이해는 한다, 이해는 하지만은 이제 김 의원이 너무나 당당하게 자신은 잘못이 없다라는 투로 나서니까 이거 비판 여론을 자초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지적까지 이제 같이 덧붙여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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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분명히 이제 저희가 찾아보니까 뉴스파다 직전에 보니까 국민들의 눈높이를 못 맞췄다라고 예, 김남국 의원이 사과도 했었고 그럼에도 또 거래는 투명하게 했다. 예, 이렇게 또 소명을 하고 해명을 하다 보니 앞서 이제 얘기했던 것들만 좀 부각이 됐던 것 같다라는 의미로 예, 사과의 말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좀 총구를 겨눴을 거잖아요. 저 어떻게 했습니까?
당연히 쏘아 붙이겠죠. 일단 국민의힘에서는 어저께 이제 국민의힘에서 국회 윤리특별위원회 60원 코인 투자 의혹, 이 의혹을 받은 김남국 의원에 대해서 징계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예. 예.
여당은 김 의원 국회법상 이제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윤리 강령을 위반한 만큼 책임 있는 행동을 보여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참 이 사안을 두고 이제 여야가 다시 좀 대립을 하고 있고 그 이해 충돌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이 이해 충돌은 해당이 안 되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권익위 같은 경우에는 과세 유예 법안 발의 자체가 이제 이해 충돌에 해당하는지 이거를 지금 짚고 있고 해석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본인은 또 그렇게 안 했다고 했으니까 그런 취지로 안 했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해 충돌은 해당이 안 되고 그리고 가상자산 과세 유예 법안 같은 경우도 여야 모두가 추진한 입법이더라고요. 그래서 합법적으로 내 돈 내 투라고 표현하던데 예, 내 돈으로 내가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뭔 문제냐 이렇게 좀 <laughs> 논란이 되다가 분명 사과를 했다 말씀드리고 민주당의 송갑석 최고위원도 탈법 불법이 없다고 당당할 일이 아니다. 부끄러워하고 반성하고 사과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앞서 교수님 말씀하신 그 정서적으로 좀 공감대 형성하기가 어렵다는 부분에 대해서 이 최고위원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사과를 먼저 했으면 반성을 먼저 했으면 되는데 먼저 소명하고 본인이 뭐 나는 잘못한 행위를 한 적이 없다 이렇게 나오니까 국민들이 조금 더 반발이 심한 거죠.
네, 소명하고 해명이 더 급급했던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김남국 국회의원이 예전에 그 부동산에 있어서도 뭔가 투기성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도 많이 냈었고 그리고 원래 평소의 이미지를 생각했을 때도 그렇고 그런데 이 코인하면 또 투기의 대명사로 꼽히기도 하잖아요. 물론 코인을 뭐 공부해서 내가 벌었다라고 표현한 분도 많습니다만 이에 대해서 참 법적으로 문제는 없습니다만 민주당도 타격이 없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예, 생각입니다.
그렇죠.
뭐 앞으로 좀 계속해서 이 상황에 대해 짚어봐야겠고 근데 국회의원들이 이제 백지신탁을 하잖아요.
예.
백지신탁에 있어서 주식과 코인은 좀 차이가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백지 신탁이 이제 공직자가 재임 기간 중에 이제 자기 재산의 관리와 처분을 제3자에게 맡기는 것을 말을 하고요.
예.
국회의원은 그 직위가 유지되는 상태에서는 주식 거래를 했을 때 이제 의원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 뭐 그 기타 다른 문제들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백지 신탁에서 그러니까 자산 운용을 하지 않게끔, 관여를 하지 않게끔 하자는 취지에서 이 제도가 도입이 됐습니다.
예. 네. 예.
그런데 이제 가상화폐는 아직 이 제도 안에서 밖에, 이제 제도권 밖에 있는 상황이고요. 현행 공직자 윤리법에 따르면은 가상자산은 이제 예금 부동산과 달리 이제 재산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예. 자, 저희가 이제 백지 신탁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는데 그만큼 지금 뭐 위법한 상황도 아니었고 지금 현재 제도적으로 미비한 점이 있기 때문에 예, 이 논란에 있어서도 지금 다른 이야기는 좀 크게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른 이야기라 하면 좀 위법, 예, 뭐 불법 이런 얘기고요. 근데 이제 공감대 형성이 안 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최근 물가가 진짜 위협적이고 점심 식사 직장인들도 해결하기가 쉽지 않은 금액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우리 대학생들 오죽하겠습니까? 근데 이 가운데 1,000원의 아침밥이 나왔거든요. 1,000원의 아침밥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천원 아침밥 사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대학생들에게 쌀 가공식품을 포함해서 아침밥 제공을 해서 청년층의 건강한 쌀 소비 문화를 형성하자라는 취지에서 이제 비롯된 사업이고요.
예. 예. 예.
농림축산식품부에서 학생 1인당 1,000원을 지원을 하면은 학생 본인도 1,000원을 부담하게 됩니다.
예.
나머지는 이제 대학에서 부담을 하게 되는데 일부 지자체에서 좀 지원을 하는 것도 있고 일부는 학생이 돈을 부담 안 하는 곳도 있다라고 하고요.
예. 네. 예.
이 사업이 이제 전국 대학에서 좀 추가로 자기네들이 이제 사업에 공모를 하고 같이 사업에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2차 사업 이제 추가적으로 그 모집 연장을 받아가지고 이제 104개 대학이 신규 신청해서 모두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예.
이제 예, 경남에서는 총 6개 대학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고요.
경남에서는요? 예.
국립경상대학하고 이제 경남도립거창대학, 경남도립남해대학, 창신대학, 창원대학, 한국폴리텍대학까지 6곳이 지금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경남대에서 나오셨는데 경남대는 미포함인 거죠?
예. 예.
예, 좀 어떻게 보시는지 마지막 말씀을 저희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면 실질적으로 100명, 선착순 100명에게 지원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제가 몸담고 있는 경남대 같은 경우에는 학교 정원수가, 학생 인원수가 10,000명이 넘어요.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아침밥을 못 먹는 학생들이 누구냐 보면 자취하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잖아요.
아, 예. 네네.
그죠? 기숙하는 학생들 일부 포함이 될 거고, 그렇다면 이 10,000명 가운데 한 30%가 아침밥을 못 먹는다. 집에서 거주를 안 한다 이렇게 봤을 때 3,000명 정도가 아침밥을 못 먹는데 여기에 100명만을 혜택을 준다는 것 자체가 조금 뭔가 이 실효성 측면에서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정부가 또 앞으로 지자체가 계속해서 더 많은 지원을 한다면 학교도 기꺼이 동참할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뭐 예산적인 문제도 분명 중요할 텐데 저희가 시간이 너무 없네요. 네, 오늘 뉴스테이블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추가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재욱 교수, 강대한 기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